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살아계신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아무것도 없고 고향도 떠나고 자녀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그 계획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셨듯이 하나님, 저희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나아가는 참된 생명의 삶, 복의 근원이 되는 삶을 오늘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날 주셨기에 이제 믿음으로 매 발걸음 걷사옵나니 저희의 삶을 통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께서 허락하신 귀한 새날입니다. 누가 주를 따라 가려는가? 우리 함께 하나님 찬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따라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이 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아멘. 오늘도 주만 따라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11장, 그리고 이제 내일은 저희가 또 12장 본문을 묵상하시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은 셈의 자녀 중에 이제 쭉 내려가면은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있죠. 이 데라 아브라함이 살았던 지역은 오른쪽 빨간 글씨로 우르라고 돼 있죠. 여기 바빌로니아, 페르시아 있는, 그래서 여기서부터 가나안까지 가려면 무려 4개월이 걸립니다. 그런데 이제 가는 길이, 경로가 위에 보면은 중앙에 하란이 있죠. 이렇게 가는 경로입니다. 그리고 왼쪽 밑에 가나안이 있죠. 그리고 이 데라가 오늘 31절을 본문을 보면은 하란을 거쳐 가나안으로 가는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이거는 당시에 가졌던 일반적인 사람들이 가졌던 그런 하나의 그 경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저기 뭐 미국을 가면 좋겠다, 아니면 한국을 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죠. 데라도 그런 생각을 가졌고, 그렇게 가는 중에 오늘 본문의 어떤 내용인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까지 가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떤 마음과 자세로, 계획으로, 또 경로로, 또 결단으로 나아갈 것인가. 이거를 우리가 오늘 묵상할 때 우리의 생애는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서 부르실 때까지가 소명의 삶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이 예수 믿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들이 깨달으면서 나아갈 때 우리들은 내 생각대로 갈 것이냐, 하나님 뜻 따라 갈 것이냐. 여러분, 오늘 아침에 내 인생의 방향을 두 가지를 놓고 어느 쪽으로 갈 것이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남은 생애를 매 순간 하루에 800번 정도 결심을 한다 그러잖아요. 결정을 한다 그러잖아요. 오늘 뭐 햄버거를 어디 가게에서 먹을 것이냐, 아침을 먹을 것이냐 말 거냐. 사람은 항상 이제 인생의 교차로에서 결정을 하는데, 뭐 많은 결정이 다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러나 내 인생의 방향을 결정지을 때는 또 어떤 가치관에 의해서 내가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평가를 하고 판단할 때는 우리가 바른 결정을 해야 되겠죠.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10절에 셈의 족보가 나옵니다. 어제 본문에는 우리 그 셈의 이제 족보 중에 에벨이라고 있죠. 에벨은 이제 히브리 민족이라고 제가 그렇게 연관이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히브리 민족의 이제 에벨이 되는 중에 벨렉과 욕단이 있다 그랬는데, 어제는 둘째 아들인 욕단의 그 계보를 창세기 10장에서 나눴습니다. 그 욕단의 계보는 일반 사람이죠. 근데 하나님은 셈 중에서도 여기 14절에 에벨을 낳고, 그러니까 욕단의 형이죠. 그 에벨을 통해서 에벨이 이제 벨렉을 낳고, 벨렉이 욕단의 형이죠. 그래서 벨렉의 이제 후손을 오늘 17절부터 쭉 얘기를 합니다. 이 벨렉이 누구죠? 바로 데라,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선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10장은, 어제 본문인 창세기 10장은 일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일반 역사도 중요하게 여기죠. 왜냐하면은 그들도 다 하나님의 잃어버리신 자녀들이니까. 그들은 구원의 대상이 되니까. 그러면은 오늘 본문인 이 구원사, 아브라함이 나오는 이 구원사는 바로 하나님의 계보를 잇고 그 다음에 구원을 받고 그냥 그걸로 나만 잘 됐다 이게 아니라 내가 이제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증거함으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도록 하는 것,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도록 하는 것. 그걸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면은 이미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 즉 우리는 주님의 제자잖아요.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는 어디를 향해서 나가야 될까? 그런데 그렇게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계속 부르신 하나님에 민감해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죠. 자, 벨렉의 후손 중에 하나가 누군가 하면 26절에 데라입니다. <clears throat> 데라는 그 아들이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입니다. 그러니까 세 아들을 낳았는데 그 데라가 이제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고, 그러니까 이제 이 셋째 아들인 하란은 아브라함과 관계에서는 삼촌과 조카 관계가 되겠죠. 그런데 28절에 그 셋째 아들인 하란은 데라보다 먼저 갈대아 우르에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데라 입장에서는 아, 내 자녀가 죽고 또 내가 저쪽으로 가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하란을 넘어서 여기 이름이 지명의 하란이 있고 사람 이름 하란인데, 데라로서는 자기의 아들 하란이 죽고 그래서 지명인 하란 저쪽으로 거쳐서 내가 가나안까지 가야 되겠다. 이제 이거를 생각을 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본문에서 이 하란은 어느 지역입니까? 왼쪽으로 가면은 에베소가 있잖아요. 에베소를 넘어가면은 그리스가 나오죠. 지난 수요일 날 우리가 공부했듯이 아테네가 나오고 그 옆에 이제 고린도가 있고 더 왼쪽으로 가면 로마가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면 페르시아가 있고 그러니까 하란이라는 지역은 아주 교역의 중심지였습니다. 자, 거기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가나안도 중심 지역인데 여기는 조금 더 이제 바다가 가까운 지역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데라의 입장에서는 아, 내 아들 하란도 죽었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좀 저쪽 하란을 가서 가나안까지 가보겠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 31절에 보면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이거는 사람의 생각으로 아, 저기 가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많은 저희가 미국 유학을 오면 좋겠다, 미국 가서 한번 살면은 여러 가지 면에서 좋겠다, 그렇게 우리가 어떤 국가나 어떤 지역을 그렇게 생각해서 갈 수가 있는 것이죠. 데라는 그랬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데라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했습니다. 이 거류라는 말은 아, 내가 여기 그냥 통과하는 지역으로 생각한 게 아니라 하란에 살아보니까 아, 좋더라. 그리고 거기서 거류, 얼마를 거류했는가 하면요, 60여 년 정도를 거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죠? 데라의 마음속에는 사람의 생각이 가장 중심이에요. 아, 여기 가면은 뭐 돈도 잘 벌 수 있겠다. 직장도 좋겠다. 여기 가면 이래저래 좋겠다. 해서 하란에 딱 머물렀는데 그는 원래 계획은 어디죠? 가나안으로 가고자 했었습니다. 가나안 땅 가면은 더 좋은 교역이 있고 더 좋은 장소가 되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데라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60년 이상 거주하다 보니까 하란에서 죽었어요. 데라는 자기의 계획과 뜻 따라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인생을 마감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아브라함, 그 데라의 아들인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어떤 마음일까요? 자기 아버지 따라서 갈대아 우르를 떠났어요. 만약에 거기 있었으면은 자기 친척들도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아버지 따라서 떠났어요. 그리고는 하란에 딱 머무르는데 하란에서 아버지도 돌아가셨어요. 그렇게 됐을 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없는 이 세상에서, 그리고 심지어는 30절에 보면은 사래가 자식이 없었다. 자기 아내와 자기 사이에 자식이 없는 이 상황에서 당시로서는 자녀가 되게 중요한 아주 그 부의 상징일 뿐만 아니라 능력의 상징이었는데 그런 것이 다 없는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될까요?
눈에 보이는 하란 땅, 눈에 보이는 사람들, 눈에 보이는 자식들, 그게 초점 맞춰야 될까요? 아브라함이 내일 저희가 본문에 보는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이제 아직 다 정하지 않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떠나라 그러니까, 내가 너를 이끌겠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를 듣고 그 말씀을 듣고 떠나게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데라의 삶도 우리가 존중해야 되겠죠. 자신도 최선을 다했고. 그렇지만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10장에 욕단의 그 계보도 이끄시는 하나님, 그리고 11장에 벨렉의 자손도 이끄시는 하나님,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넘어 이삭을 넘어 야곱을 넘어 그리고 다윗을 넘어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다시 주님을 이 땅에 다시 보내실 그 하나님, 다시 오실 주님을 기억하실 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데라처럼 내 인간의 생각대로 그렇게 나아가는 삶에 초점을 맞추시겠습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우리 모두에게는 소명이 다 있는데 우리 모두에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서 사시겠습니까? 오늘 누구의 말씀에, 누구의 생각에 귀를 기울이시며 사시겠습니까? 하나님은 구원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나 데라는 자신의 뜻과 계획대로 움직이다 보니까 어느 한 지점에 머무르고 죽었다로 끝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이끄심의 소명의식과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실 때 우리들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는 그 귀한 삶으로 인도함을 받을 줄 믿습니다. 한 분 한 분이 이끄시는 소명에 민감하시고 순종하시고 오늘도 800번 결단 중에서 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결단할 때 우리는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 가나안을 가고 그 가나안에서 또 믿음으로 이삭을 낳고 믿음으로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고 그 믿음으로 이삭이 다시 살아나는 그 하나님 나라 건설의 중요한 도구가 되시는 하나님 나라 건설의 삶을 사시는 귀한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특별히 오늘 개인적으로 내가 기도를 하실 때 우리 청년부 동계 수련회 위해서 우리 한우리 청년부가 지금 한 50명 이상이 5분의 수련회를 함께 하는데 한 명 한 명이 다 믿음의 그 소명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기도를 해주시고 또 가능하신 분들은 저녁 집회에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 세상에 지금 이란 땅은 많은 살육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복음이 증거되고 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그 영혼들이 회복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참된 그 존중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인생의 교차로에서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끄시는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고 분별하고 순종하고 나아감으로 하나님 나라 건설의 도구가 되는 가장 귀한 생명의 삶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자녀도 없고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그런 어려운 상황이지만, 고향도 떠난 그런 상황이지만, 그래서 오히려 더 하나님의 그 말씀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아브라함처럼 저희도 세상 우리 옆에 뒤도 아무것도 없어도 위에서 우리를 보시고 이끄시는 하나님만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나아가는 믿음의 여정을 오늘도 걸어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